자, 뒤트임 수술 이런 분들은 꼭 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디오입니다. 제가 보통은 성형을 해라 안 해라를 잘 안 말씀드리는데 오늘은 이런 주제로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가끔 저희 성형외과를 찾아오시는 분들을 보면 성형외과 전문의로서 수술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결정해 주세요 혹은 추천해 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꼭 하시라고 얘기를 드리려고요. 그게 아무래도 수술을 받으시려는 분들이 아, 내가 이런 경우는 하면 좋겠구나 혹은 별로겠구나 하는 걸 아실 수 있으니까 이런 분들은 꼭 하셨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눈의 각도라는 게 있는데요. 눈의 각도란 눈의 앞에 시작점과 눈의 끝점을 이렇게 연결하는 각도를 했을 때 완전 수평면과 이루는 각도예요. 당연히 이렇게 눈의 각도가 이렇게 쓰면 쓸수록 이렇게 되니까 약간 싸나운 느낌이 될 거고, 눈의 각도가 0도에 가까울수록 약간 선한 눈이 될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좋아하시는 눈 모양이 강아지상 또 선한 눈 모양일수록 뒤트임을 하시는 것이 좋고, 약간 날카롭고 약간 고양이 눈 모양을 좋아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뒤트임을 안 하셔도 혹은 뒤트임을 하셔도 약간 위쪽으로 올리는 느낌으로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강아지상 혹은 눈의 각도가 0도에 가까우신 눈 모양 연예인분들을 예를 들자면 김태희 씨, 송혜교 씨 같은 약간 착하고 예쁘고 약간 천사 같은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로 뒤트임, 눈의 각도를 좀 내려주시는 게 좋고, 뭔가 고소영 씨나 차예련 씨 같이 눈이 약간 뒤쪽이 좀 올라가고 세련되면서 약간 도시적인 느낌이 좀 더 좋으시면 뒤트임을 덜 하시거나 아니면 하셔도 약간 위쪽 방향으로 올려지는 약간 눈의 각도를 올려주시는 게 훨씬 더 좋겠습니다. 두 번째 권하는 분들은 옆에 그림을 보시면 검은 동자를 중앙으로 했을 때 누호가 보이는 앞쪽 같은 경우에는 1인데 뒤쪽이 0.7밖에 되지 않아요. 이런 경우에는 뒤쪽이 약간 짧아 보이고 뭔가 어색해 보일 수 있으니까 이쪽을 0.7인 거를 쭉 늘려줘서 1대1로 만들어 주시면 훨씬 더 눈의 균형이 맞춰지고 훨씬 길어 보이고 그윽해 보이는 눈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분들은 자, 본인이 거울을 이렇게 한번 들어보시고 눈을 이렇게 거울을 보고 당겨보세요. 당겨보면 이 안구의 끝점 정도가 이렇게 잘 당겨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눈의 뒤쪽 공간이 많은 분들인데, 이렇게 눈을 당겨봤는데 눈의 뒤쪽 공간이 많고 잘 늘어나는 것 같다. 이런 분들은 뒤트임을 하시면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네 번째 분들은 내가 얼굴뼈가 좀 큰데 얼굴뼈 수술을 하지 않고 작게 보이고 싶은 분들, 그림을 통해서 한번 보시면 똑같은 얼굴이라도 눈이 뒤쪽이 좁은 분들은 광대 부분이 훨씬 더 길어 보이겠지만 눈이 길어서 광대 부분의 공간이 덜 보이게 되면 아무래도 얼굴은 더 작아 보이고 광대가 좁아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뒤트임 성형을 하면 좋은 분들의 케이스를 얘기 드렸는데요. 사실 성형이란 꼭 해라 안 해라를 제가 결정드릴 수가 없어요. 하지만 내가 거울을 보고 자꾸 스트레스를 받으시면 내가 어떤 게 하면 좋은지를 생각해서 하고 싶다, 그리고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 그 효과가 궁금하시다면 요 영상을 보고 아 그래 내가 하면 효과가 좋겠다는 걸 느끼고 결심하셔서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영상을 보시는 것과 직접 성형외과에 가셔서 상담하는 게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으므로 꼭 성형외과 전문의와 상담을 하시고 그리고 결정을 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주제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